2019학년도 그 9월 평가원 나형 30번인데, 자, 이 문제 보면, 이 아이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라고 얘기했었어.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 모든 실근이 0, 1, 2 요거다 라고 되어 있네. 자, 이랬을 때, 자, 요거는, f'1은 0보다 작고 f'이 0보다 작고 요거다 라고 쓰여져 있었어. 자, 얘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f의 fx, 자, 이것이 x잖아. 이렇게. 자, 선생님 생각은 그래. 이쪽에 있는 이 아이의 fx를 고쳐. 그러면 f에, 예를 들어 fx를 선생님 t라고 놓는다고 가정해보면, 이렇게 치환한다고 가정하면, 자, ft는 x가 되고 fx는 t가 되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fx, y는 fx에 예를 들어서 요걸 만족하는 애가 있었다고 칠 수 있잖아. 그 아이의 x의 값을 선생님 봤더니 뭐 알파였다 라고 얘기한다고 치면, 걔네들은 이렇게 알파 콤마 t가 있고 t 콤마 알파가 있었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fx는 y라는 그 그래프에 누가 들어가 있으면, 얘네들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x의 값이 알파도 해가 되고 t도 해가 되는 거지. 왜 그러냐면 봐봐, 이게 이렇게 있다고 쳤어. 그러면 f 알파는 f 알파가 t니까 ft가 되고 ft는 뭐가 되니까 알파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왜냐면 지금 이 말이 f 알파는 t이고 and ft는 알파면 된다라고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거였잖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 f 알파가 t니까 t, ft는 알파니까 이렇게. 그럼 fft는 어때? Fft는 ft는 알파니까 f 알파. 그리고 요건 어떻게 되는 거야? T가 되니까 성립하게 되지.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떻게 된다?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지금 여기는 이 부분에서 얘가 요런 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 이렇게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두 번째는 어쩔 때 그러냐 라고 얘기했을 때 이쪽에는 이 아이가 fx가 x일 때 그래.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예를 들어 알파 콤마 알파, 알파라는 거 또 쓰지 말고 베타라고 쓸까? 베타 콤마 베타가 있었을 때, 그러면 ff 베타가 어떻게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얘가 f 베타가 베타니까 이렇게 되고, 그럼 베타가 되니까 성립하지. 따라서 요 두 가지 경우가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해 보면, 자, 3차함수의 그래프는, 자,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3차함수 그래프가 있을 수 있잖아. 이렇게 있었을 때, 자, y는 x 위에 있는 애가 있었을 거야. 그래서 여기 분명히 어딘가에 이렇게 해서 y는 x 위에 있었던 애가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애도 있을 거냐면 y는 x의 대칭인 두 점이 있었을 수도 있어. 이렇게.
그래서 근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지. 그게 바로 0, 1, 2, A 이건 거야. 그래서 0, 1, A, 2, B 이렇게 나타나는 거지. 즉 요거는 뭐야? 1,2가 있고 2,1이 있다는 얘기고 요 애들은 뭐야? 0,0, A, A, B, B가 이렇게 있었다는 얘기지. 이해되겠지? 이게 3차 함수다 보니까 y는 x 위에는 3개밖에 있을 수밖에 없고 1, 2는 어떻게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 점이 여기 있는지 뭐 여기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었던 거야. 아, 감소 구간 안에 있었구나. 이렇게. 사실 대칭된 애가 여기 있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지? y는 x에다 대칭시켰을 때. 그래서 여기 위치를 좀 정확하게 찝어줬어. 자, f'0하고 f'1은 크기가 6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얘는 어디다 써야 될까? 자, 봐봐. 선생님 생각은 그래. 요걸 지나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에는 y는 저 그래프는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얼마가 되냐면 3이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돼? Fx가 이렇게 썼을 때 거기에서 마이너스 x 더하기 3을 빼줘. 그러면 걔가 어떻게 돼? 1과 2를 근으로 갖는 거니까 x 빼기 1, x 빼기 2를 근으로 갖고 나머지 하나는 모르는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라고만 있었으니까 ax 더하기 b, 아 a는 여기다 쓰면 안 되겠다. a하고 b가 있으니까 px 더하기 q라고 이렇게 써줄게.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거 지금 선생님 어떻게 했는지 알아? 여기는 얘가 누굴 지나가니까 지금처럼 요 직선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요 직선을 만들어줘서 여기에서 요 직선을 빼버린 거야. 여기에서 요 직선을 뺐을 때 우리 근을 어떻게 갖는다? 1하고 2로 가져간다. 이런 얘기 하는 거지. 나머지 모르고. 근데 얘가 어떻게 0,0을 가져가니까 f의 0 이거에 계산해주면 빼기 3은 얘는 2에 q 이렇게 되는 거지. f0은 0이니까 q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q는 찾았잖아. p는 어떻게 찾지? f'0, f'1로 찾는 거야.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여기서 f'0을 만들어. 그럼 이거 미분하니까 플러스 1이잖아. 0을 만들어주면은 계산하기 좀 귀찮긴 하네. 마이너스 2q, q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얘기가 됐다 이미. 그래서 좀 더 잘 보이게 마이너스 2q 마이너스 2에서 요 계산하니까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긴 또 미분해주면 한 번은 얘를 미분해야 되니까 플러스 2분의 3, 한 번은 얘를 미분해야 되니까 P, 2P가 되나 보다 이렇게.
됐지? 자, 여기는 거고 또 하나는 f prime에 아까 뭐라고 했었지? 6이었니? 아, 1이었구나. 1. f prime 1. 그럼 플러스 1은 이번에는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다. 그러면 마이너스 1에 p 빼기 2분의 3. 그래서 이 두 개를 빼주면은 누가 나오겠어? P의 값이 나오겠지. 여기 두 개를 빼서 P의 값을 이제 계산할 수 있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제 문제 끝난 거 아니야? 맞네. 그럼 이제 끝났네. 그러면 P 얻었으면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fx 완성되니까 거기에다 f5 넣어주면 완성되지. 자, 요 정도만 해줘도 충분하지? 그치? 오케이. 아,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보고, 본인들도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봐. 알았지?